상법 일 회차 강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학교에서 시험 보신 성적들이 좀 나왔나 봐요. 신모 성적, 그죠? 음. 다들 민기록 일 등들이 많아요. 각 학교. 음. 다들 여러분이 잘해주신 덕분이겠죠. 그 상승세 그대로 변시까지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정말이에요. 매년 신모 보면 자기 학교에서 민기록 일 등 했다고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들이 매년 있어요. 올해는 좀 더 많은 것 같네, 작년보단. 음. 그래서 지방에서 저를 민기록 특강으로 초빙하려고 하지만 제가 가지 않고 있다는 거죠. 바빠가지고 보겠습니다. 삼분의 일. 음. 농담이 아니 진짜예요. 음. 문제는 어, 원장님이 전화 와서 물어본다는 거죠. 로스쿨 원장님이. 사례 정서 점수는 좀 낮은데 기록 점수만 월등히 높아가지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저도 저희 부덕합니다. 이렇게 <laughs> 열심히 하다 보면 다 잘 오르실 거예요. 음. 오케이? 음. 그래서 남은 기간 뭐 특별히 할 거 없어요. 지금처럼 꾸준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비단 축구만 그러겠어요. 시험도 마찬가지. 그죠? 환경법 종이 올릴 때까지 그냥 좀 우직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자꾸 막 내가 될까 말까 뭐 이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그죠? 그냥 하다 보면 얼렁뚱땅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고 다 알고 합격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음, 없다고 단언합니다. 그죠? 다들 불안해하고 수험생 땐, 그죠? 그래도 그런 마음 잘 누르면서 그래도 하루하루 즐겁게 하다 보면 네, 어느새 얼렁뚱땅 합격돼 있고 또 합격하고 변호사 하시면서도 계속 공부를 더 하셔야 돼요. 공부를 더 하셔야 또, 또 다른 세계가 있더라고요. 또 공부에 또 다른 세계가 있어요. 음, 그러면 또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삼분의 일, 이건 신모 문제고요. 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모 삼 문 문제 일. 어, 제가 했던 법인격 부인론 역적용 문제가 똑같이 나왔죠. 실제에서는 두진 칼라, 그죠? 두진 인쇄였는데 이제 신일로 바꾸는 정도였어요. 그죠? 실제 케이스에서는 두진 칼라팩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두진 칼라 주식회사로 이름을 바뀌었는데 우리 신모에서는 그냥 이름을 신일 인쇄 정도로 바꾼 정도의 어, 변형에 불과했습니다. 보면 A는 인쇄업을 하기로 결심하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필요한 사무실과 공장 건물을 매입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친구인 B로부터 오억 원의 자금을, 친구 B죠. 그래서 상인이 아니라는 거죠. 비상인 B로부터 돈을 빌렸다는 거죠. A가. 그래서 A가 돈을 빌리고 오억 원을 빌린 다음 며칠 후 어, 신일 인쇄라는 상호로 개인 사업체를 개입했어요. A는 tax 목적상 항상 이런 식이에요. 세금 탈루 때문에 자신의 형인 C의 묵인하에 공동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죠? C가 공동명의. 좀 번외지만 우리 tax에서는 실질과세 원칙이라고 해서 사업자 등록 명의가 누구인지 간에 실제 사업을 운영하는 주체에게 세금을 부여합니다. 그거 상관없고 어쨌든 그래서 실제 C는 사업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명의 대여자와 명의 차용자의 문제였는데 이거를 많이 잘 못 썼어요. 우리 기출된 것 중에 홍길동 컴팩트 중에서, 그죠? 홍길동 양복점 그거랑 똑같은 사안이었는데 요 쟁점을 놓친 분이 좀 덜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A는 또 D로부터 이제 인쇄기를 구매했겠죠. 문제 일 번. B의 A에 대한 대여금 소멸시효는 오 년이죠. 오 년. 십 년 쓰신 분 더러 있던데 판례 프린트 사 페이지. 요 약간 올드한 판례를 출제한 거죠. 이천십이 년 사월 십삼일 선고 이공일일 사 일공사이사육 요 판례를 출제했습니다. 그래서 판결 요지 일 번부터 빠르게 보면 어, 상인은 점포 기타 유사한 설비에 의하여 상인적 방법으로 영업을 하는 자는 상행위를 하지 아니하더라도 상인으로 보면서 제오 조 제일 항에 의한 의제 상인의 행위에 대하여 상사소멸시효 등 상행위에 관한 통칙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다. 한편 영업의 목적인 상행위를 개시하기 전에, 우리 문제죠. 영업을 위한 준비행위를 하는 자는 영업으로 상행위를 할 의사를 실현하는 것이므로 이분 밑줄 준비행위를 한때, 그죠? 준비행위를 한때 상인 자격을 취득합니다. 취득함과 아울러 개업 준비행위는 영업을 위한 최초의 보조적 상행위가 되는 것이고, 이와 같은 개업 준비행위는 반드시 상호 등기, 개업 광고, 간판 부착 등에 의하여 영업 의사를 일반적 대외적으로 표시할 필요는 없으나 점포 구입, 영업 양수, 상업 사용인의 고용 등 준비행위의 성질로 보아 영업 의사를 상대방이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으면 당해의 준비행위는 보조적 상행위로서 상행위에 관한 상법의 규정이 적용되니까 상사시효 오 년, 법정이율 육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영업자금 차입행위 그 자체는 어, 영업의 목적인 상행위를 준비한 행위라고 할 수 없지만 행위자의 주관적 의사가 영업을 위한 준비행위였고 상대방도 행위자의 설명에 의하여 그 행위가 영업을 위한 준비행위라는 점을 인식하였던 경우, 바로 우리 문제죠.
그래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친구인 B로부터 빌릴 때 내가 했고, 어, 그렇게 해서 말을 했으니까 친구도 아, 얘가 장사하려고 이제 이 돈을 빌리는구나. 그때는 상법의 규정이 적용되기 때문에 상사소멸시효 오 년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요 판례랑 비교해서 알아야 될 게 뭐죠? 바로 대표이사 개인이 돈을 빌린 거죠. 그 경우는 바로 십 년으로 또 가셔야 됩니다. 요 케이스랑 다르죠. 그래서 판결 요지 이 보면 갑이 학원 설립 과정에서 영업준비 자금으로 을에게서 돈을 빌린 후 학원을 설립 운영한 사안에서 제반 사정에 비추어 갑이 운영한 학원, 학원업은 점포 기타 유사한 설비에 의하여 상인적 방법으로 영업을 하는 경우에 해당해서 갑은 상법 제오 조 제일 항에서 정한 의제상인에 해당하는데 갑의 차용행위는 학원 영업을 위한 준비행위에 해당하고 상대방 을도 이러한 사정을 알고 있었으므로 돈을 빌린 때 상인의 자격을 취득함과 아울러 이 부분이죠. 그래서 잘못 쓰신 분이 있더라고요. 음, A는 상인이 아니다. 그래서 십 년으로 가신 분이 있어요. 음, 아니에요. 돈을 빌린 때 상인 자격을 취득하니까 되고, 요거랑 비교해서 대표이사 개인이 돈을 빌리는 거, 그것은 십 년이다. 그래서 기록에서 처분문서에 금동음이 어? 은행으로부터 돈, 아, 은행은 상인이니까 저로부터 돈을 빌린다. 그건 십 년이에요. 근데 베리타스 대표이사 금동음이 돈을 빌린다. 그러면 오 년이죠. 오 년. 그래서 기록형은 처분 문서를 보고 보시면 되겠고, 대개 처분 문서의 차용증에 좀 명확히 알려주는 경향이 있죠. 뭐 사업 자금으로 오 년을 빌, 이렇게 빌린다. 오 년을 명확히 알려주니까 기록에서는 오히려 좀 더 쉽습니다. 아, 근데 사례에서 이 부분을 좀 실수한 답안이 덜어 있었어요. 틀리지 않도록 하시고.